자, 자, 지금 장모님이 일하는 모습을 몰래 촬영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저기서.
我以前
우리 아빠 어? 까주고 네가 먹는 역할이야?
我以前
<laughs> 아니,
是你吧？
没事儿，
你是姑爷子啊？
没事没事。
우리 아빠가 사위네.
생각할 수도 있어.
잠깐 여보 일로 오프닝.
어.
같이 와, 같이 와서 찍어. 네 얼굴 안 보이는데?
그럼 네가 앞으로 와.
오늘 저희는 중국 장모 장인어른과 함께 데이트를 할 예정입니다. 장모님이 지금 식당에서 일하고 계신 거지?
응.
그래, 장모님 식당에서 일하니까.
야, 우리 엄마 평소에 되게 착해 보이지?
어.
그냥 거기서 밑에 사면 우리 엄마 엄청 무서워.
진짜? 엄마가 왜 이래?
마, 手还这么一样，啊，你好像一样。
<laughs> 장모님이 일하는 곳에서는 완전 반전인가 보네? 야, 그럼 몰래 보자.
그래서
우리 장모님 일하는 모습 몰래 일단 보자. 몰래 가서 한번 촬영해보자. 얼마나 무서운지.
예, 중국.
야, 야, 몰래 가는 거 알지? 이시 중심?
응.
아, 음식 중심?
응.
중국 학식당은 음식 중심이라고 부르는구나.
응.
아, 저 아저씨, 우리 지금 경계하고 있는 거야.
아!
어? 누군데?
아! 我妈呢？
어?
没告诉他。
어, 你好.你好. 설마 비서야?
어, 그 사람 비서야.
아, 그렇구나. 아, 우리 엄마, 너네 엄마의 가장 가까운 비서?
맞아.
야, 잘 됐네, 잘 됐네. 야, 빨리. 자, 자, 지금 장모님이 일하는 모습을 몰래 촬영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저기서. 아, 아이, 바로 들켰잖아.
해야 돼.
要把榴莲拿走，我给你要汉堡，要不要？
어.
是不是？
응.
汉堡刀拿走，
버거를 먹냐고.
버거? 한바오바오?
是不是？是不是？
有汉堡包吗?
안 먹어, 이제 버거를 먹어야 돼.
现在 给取的，咋的？
不不不不不。
들어가도 돼? 어허. 아니, 你好. <laughs>
你妈总表扬你俩呀，总表扬表扬啊，啊。
老表扬那人。
야, 어디까지 가는 건데, 지금? 你好. 아, 여기서 이렇게 음식 만드는구나. 좀 실례인 것 같다. 빨리 가자. 儿子，你好，你好. 또 누가 와?
니 보러 왔어.
아, 진짜?
姑娘和儿子来了。
人来了，这是咱
刚才那啥，
아, 你好。
家饼师傅，那是咱家也都是面食，看这水蘸啥？
嗯，你好。那你姑娘好像胖点儿呢，
胖了啊，比结婚那前胖了。
胖点了，嗯呐，
是吗？
都说胖点了。
九十多斤。
嗯呐，
不想要胖啊，挺好啊，
에? 훨씬 胖了吗？
胖了胖了，
胖了。
아, 胖了？
在单位，他伺候他同事问你有问有同事说半天问他，你吃饭不的？
哎，他胖了好看了，胖了，他也胖了。
小小白的，
他他现在都晒黑了，他这更白。
晒黑点啊，他好看了，比以前胖了，越结婚那前胖。
是吗？
谢谢。
哎，谢谢。
对，他都找了，他都找了，
好的，
谢谢。
不送俩吧？
不用。
行，完晚上咱见啊。
啊。
拜拜。四点半。四点半。
好嘞，再见。
네, 저희는 장모님을 어, 이따가 저녁 네 시 반쯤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마마,
走了。
엄마가 왜 나이키에 있어?
这是汉堡，
버거 챙겨줬다. 아유,
是不是汉堡？
안 봐봐요?
是不是肉的？
따뜻한 버거. 아니, 이 버거를 좋아한다고 해서.
버거를 갖고 왔다고? 아니, 근데 우리 밥 먹을 거 아니야? 왜 버거를 갖고 왔어?
我不吃，我不吃汉堡。
저녁 먹으러 갈 거야?
挺好，都能干。
어, 아니.
那老姑都说说那帮人没我干好，真的那
그러면
이 신발 사주자.
回事。
야.
来看鞋，鞋，鞋，鞋，鞋，花心买买，赶紧赶紧看鞋，来来来来。
신발? 에이, 没事没事.
야, 좀 더 골라. 엄마 돈이 없어. 어, 너무 비싸다. 십오만 원.
야,
贵了吗？
你看，你别管那事儿啊，赶紧就买贵的，买一百多块钱多磕，一百块钱买。
나 신발 필요하긴 했어.
赶紧赶紧赶紧，
因为我忘记带我的鞋。
买买买买买买买买买买，花心别那事儿，
에?
随便选。
마음대로 고르라고?
花心呢，买一回不差钱，你随便选。
아, 行。
我告诉你，我告诉
여보, 여보.
아.
두 개 더 갔네.
你，买就行。
씨발 절대 안 돼.
我 看呢，
이제 주, 너 죽여버린.
这些
打八折吗?
네.
어? 팔십 퍼센트 할인이라고?
이십 퍼센트.
多少钱？
아,
八折는 이십 퍼센트야.
여기서 할인되는 거야?
아니, 할인해서. 这是折后价对吧？
七九九。嗯，
아, 할인해서 칠구구.
아, 할인해서 칠구구라고?
看看这些，看看都看看看看看，
비싸다. 한국보다 비싼데?
이런 거 한국보다 비싸.
그래?
看看，这是网的，随 便选。
그래서 중국 사람들이 한국 가서 사는 거잖아.
그래? 여보, 나 양말도 하나 사도 돼?
아, 算了, 사지 마. 미친 거 아니야? 이런 거 굳이 양말 왜 사? 안 내시는 건데.
아, 양말이 없어.
그냥 신지 마.
我没有 shoes.
行，那啥？
됐어, 닥쳐. 아, 진짜 왜 신발 잘못 갖고 왔어.
아, 이게 사실 제가 운동화를 챙겨왔는데 파브리크 운동화를 모르고 대신 챙겨와가지고.
등신이 딱 보면 사이즈 다른데. 아우, 진짜 우리 엄마 돈 쓰게 됐잖아.
아이, 디, 디, 어, 아,
这啥呀？就感觉这就行了。
딱 맞지, 딱 맞지. 有点小。
韩国为啥最便宜啊？
不买裤子，有裤子。
还是买一个花钱，都说好买就行，花心。
장모님이 자, 바지 사준대?
不是，他不穿运动裤。
他喜欢的就买，花心都说好了，他也知道。
네 바지도 봤어?
花 心别那事，花心，你要那事那孩子花心，就买双鞋花心，都说好了吗？
바지가 좀 두껍긴 해. 有点热。
你那买一买花心呢，别那事儿。
여보, 왜 이렇게 철이 없어?
我咋跟 你说呀？去买去买花心。
我觉得훨씬 小
이게 너무
你那小气花心搞事啊？
气了。
不小气不小气，但是我也不得钱。
에휴.
엄마, 장모님 뭐래?
花脸都不得劲，快买买买买买买买！
아,
어?
啊，行啊，
근데 나 사실 그다지 뭐 바지는 필요 없어.
行，
他说他不需要裤子，他自己说他不需要的。
뭐, 뭐不需要裤子。
快点快点快点，赶紧赶紧赶紧，花心呐，快买吧，
아, 봐봐, 이러면은 억지로라도
<laughs>
快买吧！
진짜 고른다는 거잖아.
哎呀，
엄마 꼭 사주고 싶어서 그래?
어.
这个，哎，这个这个这个，这个，看，
이거. 아니 근데 여보 일로 와서 말려줘 좀. 나 진짜 필요 없어서 그래.
他说他真的不需要，
어.
你刚才
자,
不是我让的。
刚才那功夫你都说需要，你都问我事情，我
야.
봐봐, 너 이러면 나 내가 말리 나 때문에 안 사는 것처럼 보이잖아, 엄마가.
아니야 아니야. 我真的不需要。
他买衣服，那不能光买衣裳
그럼 옷 하나 고르라고.
어?
鞋也花钱，
옷? 옷도 필요 없는데 여기.
他说他不需要。
花钱出个月买买买买买买买买买买买买买，这个选这个选这个选。
哇，那你非让给他买啥呀？他真说不需要，不是我让他不选，他逗我呢。
刚才人他我就问他都说，还是你别那事，
어.
我真不是我，你怎么非说是我呢？
那我就给他拿钱，那你就让选一个。
Few moments later.
这个很方便舒服。근데 사실 우리가 지금 왜 여기 온 거야? 장모님 생일 깜짝 방문이라서 온 거였잖아.
어, 이제 오히려 장모님 돈 쓰게 됐네.
근데 <laughs> 내가 장모님한테 사준 게 하나도 없는데 선물만 받아서 가네?
아이고, 너 이번에 욕 제대로 먹겠다, 야.
왜 욕을 먹어? 나 괜찮다고 했어. 장모님 사준 건데.
네가 어떻게 사?
아, 여기 여보 미쉐빙청 없어?
妈，你几点吃？这个都行。
我想吃米雪冰城冰激凌。
行，
내가 장모님한테 말하면 다 사줘, 니.
엄마가 돈을 되게 아껴서 쓰는데.
아, 그래?
일단 다 막 아깝지 않고 샀어.
아, 我不吃,我不吃冰激凌. 화신 生气了.
뭐, 야, 이씨.
여기가 중국의 대형마트야? 어, 여보. 간식 코너, 간식 코너.
와, 저거 봐봐.
这个好吃吗? 여보, 장모님이 사줬어. 이건 무슨 맛이야?
안에 넣으라고. 아유, 씨.
아, 무슨 맛이냐고.
너 만지기만 하면 그냥 넣으라고 해.
뭐, 손에 만지면 내가 다 살 수 있구나. 이거 그거지. 무게 담아서 사는 거.
맞아, 맞아.
내가 담으면 네가 벌리고 있어? 我想吃这 个.
야, 이거 엄청 맛없어. 진짜.
我的妈，
이게 엄청 맛없어.
还得
사면 다 버려. 여기 하나만.
아, 两个.
还是你别得给拿来，
그래, 그래.
三个.
三个三个三个，
안 돼.
<laughs>
行，再拿一个，
너, 这不好吃，都扔了。
三个. 아, 我想吃.
맛없어.
拿一个。
진짜 맛없어, 이거.
아, 네가 어떻게 알아?
나 먹어봤어.
花心，你别想那事，给妈个面子，
이거, 이거, 거의?
不行，你上次给你面子给他买了，不给，你不行。
给妈个面子。这次给再给面，他不吃以后我就不管了。花心，别那事。
上次给他买完，你他你看
花心，干啥？花心，给妈面子，给妈面子。
응. 왜냐면 이
哎，
你上次你你
동전이에요.
<laughs> 这个他不吃我就不管，上这次他不吃我就不管。
上次你都不，이거 이거 만약에 또 안 먹잖아.
啊，行，吃的
어.
엄마가 이제 어 뭐라고 안
啊， 吃的啊。
아, 好的, 好的.
한다.
<laughs>
이런 데 찍어야지.
<clears throat> 뭐지, 여보, 이 공원은 왜 이렇게 사람이 많은 거야?
음, 음, 원래는 거의 망가지고 있는 공원인데 이제 시장이 바뀌어가지고 새로 예쁘게 꾸며줬지.
어. 아. 아, 새로운 시장이?
음.
그래서 요즘 인기가 되게 많나 보네, 이 시장.
어, 그치. 인물도 되게 나아.
그래?
옛날 그 시장이 와, 뇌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이제 기림씨 점점 가난해지고 있어.
응. 어.
我说咱仨走门口照一相，完了等以后我看看，我我想这孩子，想阿德日。
어. 아휴, 우리 엄마는 약간 울적한 것 같아.
어. 왜, 왜?
이 분위기 뭐야? 내일 아침에 우리 갔잖아.
왜, 왜, 왜? 어. 어.
그래서 이따 나가기 전에 우리 셋이서 같이 사진 찍자고.
응.
너 보고 싶을 때 좀 사진 보게.
아.
那咱也没彩穿有的时候外头。
여보, 분위기랑 여기 통로가 너무 안 맞지 않아?
너 사, 찍어.
응, 我 们 一起拍照吧。
엄마 너 보고 싶어. 니 나를? 너가 들어.
爸爸，你在家干什么？
你也买裤子了吗？在家啊，我在家没干什么，吃点饭。
嗯。
哎，搁这还有大虾，你吃不？
哦，哦，不会吃。
吃不？皮，你你们韩国不有虾，你们不会吃呢？
不是，不会吃的意思是吃不下，不会吃，너 먹을 줄 몰라?
我不会吃。
너 바보 같아.
<laughs>
<laughs> 哎呀，说怎么？
这个吃，
蘸这个，
但是我吃饱。
这能占多少地方？没事儿。你香辣的少蘸点，你不蘸也行。
嗯，好吃。
好吃啊，好吃多吃，我再扒这个。
嗯。
니 네가 먹고 우리 아빠 어?
我 以前，
까주고 네가 먹는 역할이야?
我我以前
<laughs> 아니, 아, 그런 건 아닌데.
咋的？
他吃你爸，你是姑爷子呀。
没事儿，没事儿，没事儿，
우리 아빠가 사위네.
没没事儿， 没没没事儿。
네가 네가 장인어른이야? 네가 까드려야지.
나, 나 이런 건 못 가.
我
네가
음.
一会儿我我也吃啊。
自个儿吧，你还自个儿吧。
哎呀，这这这都占手 干 啥呀？
나, 나 많이 안 먹은다고.
니 천천히 먹어 진짜.
都占手干。
아,
这还得买裤子，裤子没买呢。
裤子？
왜 바지를 안 사냐?
因为发现生气了。
我可没生气啊，他说那没有他喜欢的。
买东西生什么气呀？
我没生气，你少。
以后买啥别管他生不生气，管他干啥呀？
나 신경 쓰지 말라고.
你喜欢就行。
我喜欢裤子，但是发现经常生气。
妈，你相信吗？
你不管他哥高高不高兴，你喜欢就买。
好的，好的。 야, 중국 와사비 원래 이렇게 매운 거야? 조금 찍어도 엄청 매워.
妈呀，这虾这么辣呀！
咱那根儿了，哎呀，少蘸点呗，蘸这 些干啥呀？
쩐나. 봐봐, 내가 맵다고 했지, 이거. <laughs>
碟子里蘸毛不能生气。 <laughs>
哎，你这别那能有哪个大吗？
别上，不知道生气。
他说你，他说我他说你，你爸自个儿调，他自个儿没尝啊。